도서관에서 전 세계의 보물을 볼 수 있다는 게 믿기시나요? 세계 각국에서 보내온 선물 20점을 소개합니다. 세계에서 온 국회의장단 선물, 국회의사당 지하 수장고에 보존된 보물. 첫 번째는 카자흐스탄 눈표범의 철제 동상입니다. 카자흐스탄 하원의장 니그마툴린 누를란 자이룰라예비치의 선물입니다. 두 번째는 오만 요새 모형입니다. 오만 하원의장인 칼리드 빈 힐랄 빈 나세르 알마왈리의 선물입니다. 세 번째는 타라운의 요르단 하원의장에게 순방 공식 방문 시 받은 부조액자입니다. 요르단 하원의장 아테프 타라우네의 선물입니다. 네 번째는 박준규 국회의장이 대만 외교부차장에게 받은 동물 모형자기입니다. 대만 외교부 정무차장 장유엄이 선물했으며 장유엄은 장제스 전 대만 총통의 손자입니다. 다섯 번째는 김원기 국회의장이 태국 하원의장에게 받은 찻잔입니다. 태국 하원의장 우타이 핌차이촌의 선물입니다. 여섯 번째는 김원기 국회의장이 미국 워싱턴 한인회에게 받은 철사자수입니다. 일곱 번째는 김원기 국회의장이 우즈베키스탄 하원의장에게 받은 기념접시입니다. 여덟 번째는 김원기 국회의장이 중국 광동성 인대주임에게 받은 도자기입니다. 중국 광동성 인대주임 황리만의 선물입니다. 아홉 번째는 임채정 국회의장이 우크라이나 국회의장에게 받은 접시입니다. 우크라이나 국회의장 올렉산드로 모로즈의 선물입니다. 열 번째는 김형오 국회의장이 카타르 주한대사에게 받은 오릭스 영양 금제 모형입니다. 카타르 주한대사 알리 하마드 부라가 알마리의 선물입니다. 11번째는 중국 판다와 대나무 자수 작품입니다. 중국 전국인민대표회의 상무위원장 장더장의 선물입니다. 12번째는 러시아 정교회 부활절 달걀 공예품입니다. 모스크바와 러시아 전역의 총대주교 키릴이 선물했습니다. 13번째는 우즈베키스탄 전통 나무함입니다. 중앙아시아 3개국을 순방 중이던 박병석 국회의장이 탄질라 나르바예바 상원의장에게 받은 선물입니다. 14번째는 박병석 국회의장이 러시아 슬루츠키 하원 외교위원장에게 받은 곰 조각상입니다. 러시아 하원 외교위원장 레오니드 슬루츠키의 선물입니다. 14번째는 세르게이 파사드 수도원 기념품입니다. 세르게이 파사드 수도원장이 선물했으며 성모 마리아와 아기 예수의 모습이 새겨져 있습니다. 15번째는 바레인 어스리 조선소 배 모형 기념품입니다. 바레인 조선소에서 증정한 배 모형입니다. 16번째는 포르투갈 도자기 술병입니다. 포르투갈 국회의장 아우구스투 산투스 실바의 선물입니다. 17번째는 스페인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 모형입니다. 3D 프린터 기계에서 제작한 복제품입니다. 18번째는 베트남 주석궁 금제 모형입니다. 국가주석궁은 중요한 외교 의전에 행해지는 곳입니다. 19번째는 이집트 신화 두아무테프 장식품입니다. 이집트 신화에 등장하는 호루스 신의 네 아들 중 하나인 두아무테프 모양의 장식품입니다. 마지막 20번째는 알제리 단검 모형 장식품입니다. 13년 만에 알제리를 공식 방문한 김진표 국회의장이 태분 알제리 대통령에게 받은 선물입니다.
여기까지 20점의 국회의사당에 보존되어 있는 선물들을 보았는데요. 이처럼 하나하나의 의정활동 기록물에는 한국 정치의 역사가 오롯이 담겨져 있습니다. 국회기록보존소에서는 전현직 국회의장단 및 국회의원, 원내 교섭단체 등에서 생산한 의정활동 기록물을 수집, 보존 및 관리합니다. 기록물의 유형으로는 행정박물류, 문서류, 시청각류, 도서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one pick 보물은 뭐였나요? 아래 댓글로 달아주세요. 실물 전시가 궁금하다면 국회도서관 2층 열린마당에서 보물들을 실제로 만나보세요.